자, 타짜 교수입니다. 오전 아홉 시 구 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나 어제 제가 클래스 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려서 정말 마음이 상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미리부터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 뭐, 무슨 뜻이냐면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에 대한 차이를 이 전환사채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오늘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분명히 한 팔만 오천 원 정도의 상단에 대한 부분 막 밀리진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번 고민을 해봤었는데 실제로 어제 같은 보기 좋게 일단은 상승을 주진 못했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현실적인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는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의 차이는 뭡니까? 두 달과 육 개월이죠. 결국은 아이알 내용이 어떻습니까? 구월 이십일 날 서류를 제출한다고 하는 겁니다. 그 뜻은 뭐냐면 장기적인 흐름을 봤을 때 육 개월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자 봐요. 이 효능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습니까? 상당 부분 호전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그죠? 아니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 이 부분을 왜 이렇게 따지시죠? 클래스 투가 나온다고 해서 나쁜 게 아니라고요. 기간이 연장되는 것 뿐이에요. 이해되셨습니까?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의 여러분들은 이 생각이죠. 클래스 원이 나오게 되면 빨리 팔아먹을 수 있고 클래스 투가 나오면 빨리 팔아먹을 수 없겠다? 아니요. 재료보다 중요한 건 수급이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하나예요. 이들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이들, 이때와 이때에 대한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그들은 과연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를 연출할 것인가, 이걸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쵸? 여러분들 좋은 말을 하면은 좋고 안 좋은 말을 하면 안 좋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하나 마-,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에게 매일 좋은 말 했던 사람이 여러분들의 지갑에 돈을 넣어주던가요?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건 재료보다 중요한 건 수급이에요. 수급. 오늘 이제 이 가격, 과거에 있었던 이 전환사채 가격 기억하세요? 이거? 써먹을 건 다 써먹어야 돼요. 칠만 구천팔백 원의 전환사채, 오만 오천칠백 원의 가격 낮추기. 여기서 써먹을 수 있는 것도 육만 오천팔백 원인가요? 예, 요 부분의 전환사채도 계속적으로 이용해야 돼요. 근데 바뀌었죠, 가격이. 얼마에? 오만 오천팔백 원. 그들은 항상 이, 이때 시나리오를 가지고 움직인다 이겁니다. 그 위에서 놀지 못하는 전략을 가진다면 여러분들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클래스 원과 클래스 투에 대한 부분을 따졌을 때 클래스 투는 뭐다? 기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지만 결국은 효능에 대한 데이터 좋아졌기 때문에 생각해보세요. 라벨 표지까지 다 만들었는데 재심사할 수밖에 더 있냐고. 아닌가요? 제가 여러분들께 틀린 소리 한 적 있어요? 이 부분에서 여러분 받아내야 된다고 했고 육만 오천구백 원이니까 팔백 원 사이에서, 사이에서 받아내자. 그죠? 어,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잖아요.
영상을 안 보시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팔만 오천 원 요 부분에 마지노선을 팔만 오천 원 반등의 무게를 주자. 근데 이 부분을 뚫어내지 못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제 영상 이제까지 보신 분들 어때요? 제 말이 틀렸나요? 요 부분 팔만 오천 원 정확히 지켜낼 겁니다 해서 돈 들어오는 이 전환사채가 정확히 돈이 들어오는 그 시기에, 그 시기가 지나게 되면 이 팔만 오천 원은 강력한 뭐라고 했어요? 저항선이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확인해야 될 거는 뭐냐면 HLB, 자 봅시다. 지금 이 에이치엘비가 과거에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을 이 인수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되죠? 음, 과거처럼 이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무상증자를 해서 끌어올린 종목 아닙니까? 그죠? 노터스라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사실은 뭡니까? 아, 이번에도 엠앤에이. 제가 이걸 미리 말씀드린 건 뭐예요? 주가의 상방을 보려고 하지 마라. 아니에요? 근데 소룩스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소룩스. 자, 봐. 최근에는 소룩스 아마 이 소송건도 마무리되고 쭉 올랐을 거예요. 소룩스 누구죠? 김복덕이에요. 김복덕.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네들의 작전의 시나리오는 이미 나온다고. 작전이 아니고 이 소룩스예요. 자, 봐. 자, 봅시다. 소룩스의 김복덕이는 결국은 주식을 계속 팝니다. 팔아요. 근데 전대주주였어요. 근데 왜 이 말을 꺼낼까? 영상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맞고 틀리고에 대한 부분은 의견은 다를 수 있어요. 항상. 자, 요 부분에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요 부분이죠. 자, 지금 이 육백억의 전환사채 다음에 삼백삼십억의 전환사채가 들어왔죠. 근데 이 가격의 시나리오를 제가 하나 일러드릴 거니까 자료 발송해 드릴게요. 삼십팔 회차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던 누구죠? 예, 얘네들이죠. 얘네들. 잘 보세요. 아, 육백억. 그쵸? 여기에 누구 들어와 있죠? 김복덕이 들어와 있잖아요. 김복덕이. 이 김복덕이 누굽니까? 김복덕. 말씀드렸던 이 소룩스의 전 대주주예요. 팔고 들어왔다는 거야. 이해되셨나요? 오늘 같은 가격을 대충 러프하게 예측해보면 왜 칠만 구천구백 원 요 부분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미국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켜내고 있을까? 그리고 이 구간은 그래도 지지하려고 노력을 할까? 항상 영상을 보면서 악의적으로 쓰인다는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최근에. 자, 보게 되면 어느 부분을 봐야 되냐면 과거 전환사채 가격 바뀌기 전을 봐야 돼. 왜? 이용할 수 있는 지표는 전부 다 이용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세력들은요, 절대 그냥 움직이지 않아요. 자, 봐요. 칠만 구천육백 원. 그죠?
오만 오천칠백 원. 최근에 전환가액이 조정되긴 했습니다만 항상 이들은 최근거래일에 동원할 수 있는 하단과 상단을 이용하면서 계속적으로 드라이빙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깊이 있는 내용보다 지금 중요한 건 가격 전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만 구천육백 원, 칠백 원 사이에서 떨궈 놓고 팔만 오천 원은 못 뚫게 하고 가는 거예요. 자, 육만 오천구백 원 최근에 거. 그리고 최근에 다시 뭐가 있었죠? 전환가액 조정이 있었죠? 이건 얼마죠? 예, 오만 구천백오십사 원. 결국은 뭐냐면 시나리오를 잡을 때 왜 여기서 폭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끌어올렸을까? 그들을 수익을 내주기 위해서 계속 발, 말씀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 상방에 대해서 쭉 이거는 조금 이제 지연될 거예요. 어쩔 수 없지. 근데 여러분 진짜 손실 중인 분들인데 진심으로 여러분들 손실을 수익으로 바꾸는 과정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기회가 있을 때 잡아줘요. 그 타이밍 제가 계속 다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인수합병이 될 기업의 명단이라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분명히 과거에 에이치엘비 이 바이오스텝처럼 하나의 기업을 인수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끌어올릴 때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소룩스 둘을 보게 되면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그냥 구독 안 하셔도 좋고요. 좋아요 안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도와드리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진정한 해법을 원한다고 한다면 자, 제 전화번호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어떠한 의견이든 좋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틀린 말 한 적 없어요. 사야 됩니다. 그죠? 육만 오천팔백 원 전환사채 딱 고가격 백 원 차이에 진입합시다. 실제로 여러분들 다 도와드렸어요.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H 선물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이번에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그룹은 분명히 엠앤에이 들어갈 겁니다. 칠만 구천 원 과거의 전환사채 조정은 됐지만 이 가격을 충분히 이용하는 그들입니다. 앞으로 전략적인 시나리오보다는 제가 라이브에서 여러분들 실시간 도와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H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들 단타 치러 들어오셨어요 지금? 이거를 못 먹고 이거를 못 먹는데 영상 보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은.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까지 도와드린 거 전부 다 지켜보신 분들, 그분들한테는 제가 큰 선물 드리겠습니다. 사팔이이 팔칠공육 H 선물 천만 원을 가지고 일억 좋아요. 제가 육 개월 만에 무조건 내게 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처럼 그 뭐랄까요? 조그만 깊이 있는 내용은 들으려고 안 하고 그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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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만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저는 오늘 어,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긍정론자도 부정론자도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신 분들 최근에 어때요?
보니까 양로원 이런데 일억씩 이억씩 기부하셨던데. 자, 진짜 중요한 건 재료보다 중요한 건 수급이에요. 강력한 칠만 구천구백 원을 오늘 이 밑에서 지켜내면서 주가는 분명히 지켜낼 겁니다. 다만 팔만 오천 원 언저리란 부분에 상단선을 기억해보자라는 뜻입니다. 됐습니까? 피인수되는 기업 분명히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H 선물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인수합병하는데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